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스케줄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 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 저는 스물두 살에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바쁘다 보니 모두의 마블을 다시 복귀해서 하려고 하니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신의 손 랩대님에게 맡겨봅니다. 신의 손 랩대님, 신의 손 랩, 신의 손. 다이아 개수는 만 개이며 골드가 부족하시면 보석을 팔아주세요. 그럼 티어가 아닌 소리 질러 라이브로 듣고 싶습니다. 랩대님의 신의 손, 신의 손, 신의 손을 맞고 믿겨봅, 뭐, 뭐, 아, 믿고 맡겨봅니다. 네, 그러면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가보자고요. 오, 주인님 프사를 보니까 오, 오, 라이 관련인 것 같습니다. 맞나요? 제가 모마를 하도 이제 많이 해서 모마의 그 원원 캐릭 나오다 보니까 원원 멤버들 그 얼굴하고 이름을 다 외우게 됐어요. 예. 자, 아무튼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어 골드건은 빵개라서 열 개를 수집을 해야 되겠고요. 골드가 많지 않으셔서 패키지를 구매하시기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 비상금 확인을 좀 해보면은 어 그래도 주인님 비상금이 좀 있으신 편이에요. 요렇게 팔아주면은 또 어느 정도 구매는 가능하겠군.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패키지를 일, 이, 삼, 사, 네 번 정도 살 수 있겠구만. 오케이. 이 네 번 사가지고 여기서 골드건 하나라도 나와준다면은 우리 입장에선 정말 이득이거든요. 진짜로. 하나 정도만 나와줘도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실버건 말고 골드건이 나와야 돼요. 이야, 뽀르르다! 아쉽게도 골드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오픈해보자고. 골드건 나와라! 아, 그렇지! 자, 골드건 하나, 떴, 떴! 좋아. 우와! 쌍권총, 쌍의 첼라! 이야, 쌍권총 너무 좋습니다. 두 개입니다. 오, good, good. 이야, good, good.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 이번엔 안 나왔고. 나이스! 야, 이분 골드건 나오는 게 예사롭지가 않아. 벌써 네 개고 실버건 수집 보상 받으면 다섯 개. 이제 오천 다이아, 천 개당 골드건 하나씩만 나와줘도 성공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아! 아, 안 나옵니다. 그렇지! 하지만 두 개가 다시 한번 나오면서 가능해졌습니다. 자, 이러면 또 이제 또, 야, 좋습니다. 이러면은 또 이제 기대하게 되죠. 김칫국 드링킹하게 됩니다. 좋아. 이제 천 개당 하나꼴로만 나오면 돼. 가자! 그렇지! 자, 다이아 이천 개 남았고, 골드건도 두 개만 더 뽑으면 됩니다. 충분히 성공각입니다. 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이스! 좋아! 이제 하나만 더 나오면 성공!
주작이다 유.
자, 다이아 천 개 남았습니다. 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골드건! 나이스! 정말 이걸 성공할 줄 몰랐습니다. 소리 질러! 이야, 이걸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요. 깔 때마다 골드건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뺑뺑뺑뺑. 이야, 만 개로 열 개를 뽑네. 와, 야, 만 개로 열 개. 야, 분명히 뭐 이 계정 스케줄 시작할 때는 뭐 실, 안 봐도 실패다 뭐 이러면서 약간 좀 비꼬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란듯이 당당하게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일단 미스티를 바로 받도록 하고요. 이걸 성공할 줄은 몰랐어. 자, 다크니를 세 개를 집어넣어서 소켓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레이트! 탕탕탕! 빙거트. 지금 이분 만 개로 뽑으신 거 보고 나도 이때 쓸걸, 이때 했으면 만 개로 뽑았을 텐데 지금 이 소리 가고 싶으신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이 계정이 운이 애지게 좋은 계정이에요. 막상 님들이 이제 만 개로 도전하잖아요. 바로 그냥 만 개로 망해요. 예, 만 개로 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분이 운이 오지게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와, 근데 여러분들 이건 진짜 만 개로 뽑은 거 자체가 기적 같은 일입니다. 진짜로. 와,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사실. 음. 야, 자, 그럼 이제 미스티 행템 세팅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응태 바뀌고, 정불추 끼고, 음, 보통 스타운이나 역트팩, 비탈, 어, 미스티들은 그렇게 많이 끼는데요. 스타운도 없으시고 비탈, 역트팩도 없으시니까 일단 난건을 끼는 게 어떻겠습니까? 통행료 일 회 면제가 들어가 있고, 일단 난건을 먼저 하나 끼고, 그럼 난건을 끼게 되니까 드론도 껴줘야 되나? 점슈? 점슈를 껴도 되고 드론을 끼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뭐 취향껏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한 거는 이제 행템을 좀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행템을 좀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스케줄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번 마셔볼게요.